목인장을 조금 더 재밌게 가지고 노는 방법 한번 이 놀면서 썰 풀어볼게요. 자, 이게 사람 머리고 팔이고, 이거는 뭐 이거 몸쪽으로 하려면 주먹 또는 무릎 또는 이런 뭐 발차기 뭐 이런 게 됩니다. 이걸 뭐 다 시키고 쪽 다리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갖고 노는데 오해하는 사람도 있어요. 계속 이렇게 치면은 막 이렇게 계속 싸운다고 막 싸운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끝났어요. 그럼 다음 손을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몸의 발판 연습을 연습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사이드로 빠지는 거, 이거 정면 싸우다가 측면으로 빠져서 찬 거, 밑으로 치고 이렇게 치고, 자, 앞에 거 치고 때리고, 이런 식으로 좌우를 돌아가면서 하는 걸 연습할 수 있고, 이 매우 가까운 거리에서 싸우기 때문에 굉장히 타격 범위가 좁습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타격 그 간격이 있어요. 그 존이 있는데, 그 존을 좀 뭐랄까 본능적으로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수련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뭐 별다른 의미는 없고, 뭐 샌드백 같은 거요. 뭐 원투, 원투, 어퍼 이런 거 치잖아요. 원투, 어퍼, 원투, 훅 이런 거 연습하듯이 얘도 이제 그런 식으로 연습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영춘권에서 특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맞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맞고 바로 들어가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딱 맞고 바로 치는 거예요. 맞고 잡고 치고 맞고 잡고 이거 이런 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테크닉이 있어요. 이런 거. 자, 가드, 가드, 가드.
이런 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의 테크닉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랄까, 이런 이게 두 손을 번갈아 가면서 터치하는 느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들을 연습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영춘권에 필요한 패링, 맞고 치고 맞고 치고, 그러니까 패링 능력을 그냥 몸에 각인시키는 거예요. 뭐 특별한 뭐 어떤 뭐 시나리오가 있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쳐서 이거 하나는 내리고 하나는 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연습하는 겁니다. 별다른 거 없어요. 자, 막았어요. 친대요. 근데 여기서 공격이 들어와요. 맞고 맞고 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손을 잡았어요. 상대방 서로 손목을 잡았어요. 제가 상대방 손목을 잡았어요. 때린대요. 상대방 온단 말이지. 그때 막아내고 그때 바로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상대방 손목을 잡았어요. 놔라 놔라 하다가 이 사람이 때립니다. 이때 막아내고 바로 치고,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잡았어요. 놔라, 못 놔, 놔라 하다가 옵니다. 막아내고 치고, 막아내고 치고, 막아내고 치고, 막아내고 치고, 이런 거를 연습하는 거예요. 아니면 뭐 제가 상대방 손을 잡을 수도 있어요. 놔라 놔라 하겠죠. 놔라 놔라. 일단 바로 때리면 돼요. 이 사람도 날 때리든가 뭘 잡으려고 하지. 그때 걷어냅니다. 그리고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거를 좀 바라보면 좀 더 이해가 갈 겁니다. 자, 이걸 좀 빨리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중요한 건 팔꿈치를 내리라 그러거든요. 팔꿈치를 모아주라 그러는데, 그래 힘이 생기죠. 당길 때도 힘이 생기고 밀 때도 힘이 생깁니다. 그렇죠? 예, 그거를 하기 위해서 팔꿈치를 좀 내려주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목인장 할 때도 그걸 염두에 두고 하는 겁니다. 벌어져서 막 하는 게 아니고 모아져서 홈이 꽤 작죠?
그래야지 요 사이로, 굉장히 불편한데 이 사이로 주먹이 꽂을 수 있어요. 그럼 좀 모아야지. 그래야지 이게 들어갑니다. 요거 이건 제가 옛날에 설명했어요. 겨드랑이로 파고 들어가는, 또는 요 팔을 파고 들어가서 돌려버리는 그러한 이제 유술계죠. 그러니까 레슬링에 이거 태클 들어갈 때 겨드랑이를 파고 들어가는 뭐 그런 거 비슷합니다. 그런 관절기를 걸기 위해서 이런 감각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 연습합니다. 재밌습니다.